안녕하십니까? 한 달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저는 배곧시흥부동산 대표 윤연숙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부동산 아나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이 십이월 일일입니다. 어느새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달을 맞이하였습니다. 올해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군요. 날씨가 어제부터 너무너무 추웠어요. 저도 어제부터 난방을 가끔씩 틀어놓으면서 하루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 십이월 일일 들어서면서 더 추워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어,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도 춥고 그리고 거래도 별로 없어서 여러분들도 가격이 많이 하락돼서 춥겠지만 저희도 거래가 너무 없으니까 저희도 많이 추워요. <laughs> 그러면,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기준으로 한 달 동안, 어, 시월 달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거래된 시월 달 현황을 한번 살펴보고요. 또 십일월 삼십일 기준으로 십일월 달에 거래된 십일월 거래 현황, 이렇게 해서 시월 달, 십일월 달 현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가 얼마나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먼저 시월 달 거 말씀드릴 건데요. 거래가 전체 거래 건수가 삼십삼 건이 되었습니다. 작년에도 구월 달부터 거래가 많이 없었거든요. 작년 시월 달에는 서른일곱 건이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올해 이십이 년 시월 달은 서른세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금액은 작년 시월 달보다 많이 떨어졌죠. 어, 거의 이제 삼십사 평, 오 평을 빼고는 사억대로 이렇게 금액이 낮아졌어요. 작년에 거래된 금액들을 제가 한번 살펴보니까 작년 시월 달에는 아, 거래 금액이 행복했습니다. 어, 그냥 일반적인 게 이십오, 육 평대는 오억대였고, 그리고 삼십사, 오 평은 어, 칠억대, 팔억대, 구억대 이렇게 되던 건이었는데요. 일 년 사이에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에스케이뷰부터 보겠습니다. 에스케이뷰 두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육이 타입 한 건인데요. 사억 사천오백만 원, 칠삼 타입 한 건 오억 오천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반 일 차 두 건 거래되었습니다. 육오 타입만 두 건인데 사억 천칠백, 사억 사천팔백으로 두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또 호반 이 차 보겠습니다. 호반 이 차 세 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육삼 타입 한 건, 팔사 타입 두 건인데 육삼 타입은 사억 육천만 원, 팔사 타입은 두 건인데 오억 칠천만 원으로 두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호반 삼 차 보겠습니다. 한 건 거래가 됐고요. 금액은 육오 타입으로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신더휴 볼까요? 한신더휴 팔사 타입만 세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한신더휴가 시월 달부터 금액이 많이 떨어지면서 가격 하락이 있었습니다. 사억 구천오백만 원의 거래가 하나 됐고 오억으로 거래가 되었고 오억 이천 이렇게 팔사 타입이 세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골드클래스 보겠습니다. 골드클래스는 하나가 거래되었는데 사억 이천만 원으로 거래가 됐어요. 육오 타입이죠. 그런데 직거래가 되었습니다. 중흥 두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 칠, 일 타입이 거래가 되었고요. 오억 칠천만 원에 어, 팔사 타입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라 일 차 보겠습니다. 한라 일 차 건수는 여덟 건으로 많이 있습니다. 칠일 타입이 여섯 건이고요. 팔사 타입이 두 건인데요. 칠일 타입 가격은 사억 이천부터 사억 구천 사이로 어, 폭이 좀 컸습니다. 팔사 타입도 두 건인데 오억 이천, 육억 사천오백만 원 이렇게 거래가 되었는데요. 육억 사천오백만 원은 직거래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한라 이 차 보겠습니다. 한라 이 차 네 건 거래되었습니다. 육구 타입 세 건 거래가 되었는데 사억 이천삼백에서 사억 삼천오백 사이로 거래가 되었고요. 팔사 타입 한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얼마에 거래가 되었을까요? 오억 육천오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라 삼 차 한 건 거래됐습니다. 팔사 타입이죠. 단일 타입인데 육억 이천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는데 이것 또한 직거래였습니다.
이지 일 차 오구 타입 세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삼억 육천칠백부터 삼억 팔천까지 거래가 되었군요. 이지 이 차 칠육 타입이 한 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금액이 사억 천만 원입니다. 호반 서밋플레이스 씨 원 거래 없었고요. 호반 서밋플레이스 씨 투 두 건이 거래가 있었는데 금액은 오억 칠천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어요. 이 중에 오억 칠천만 원 한 건은 직거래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 실거래 현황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 지난 시월 삼십일 날 제가 말씀드릴 때 열일곱 건이 올라왔었고요. 지금 십일월 삼십일 기준으로 하니까 서른세 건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서른세 건 알려드렸는데 이 중에 직거래가 네 건이나 있었습니다. 그러면 서른세 건에서 직거래 네 건을 빼면 전체 스물아홉 건이 중개, 공인중개 사무소를 통해서 거래가 된 걸로 나타납니다. 직거래는 이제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지난번에 한번 보도자료 발표난 게 있었는데 이십삼 년 유월까지 거래되는 직거래들을 정밀 조사하겠다고 했었죠. 금액이 너무 높거나 또 금액이 너무 낮거나 또 다른 타 지역에서 어, 만약에 시흥이다 이러면 다른 타 지역, 어, 지방에서 거래가 됐거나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직거래를 조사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격들 적정한 금액으로 중개사무소를 통해서 거래를 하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명자료 오거나 이러면 일하는 것도 번거로운데 그런 소명자료를 내려고 하면 더욱 많이 힘이 들거든요. 가뜩나 저희 공인중개사들은 이런 것들을 조금 해봤기 때문에 익숙하지만 개인적으로 소명자료 받으면 굉장히 마음이 좀 불편하고 어떤 무겁고 힘이 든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 직거래는 그냥 조금 자제하시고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통해서 이렇게 거래하시는 걸로 그렇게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에 실거래 현황 십일월 삼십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월 말일 기준으로 봤을 때 전체 거래 건수가 열여섯 건이 거래가 되었군요. 늘 한 달 이렇게 보면 열여섯 건, 열일곱 건, 그리고 또 한 달이 지난 뒤에 보면 또 열여섯 건, 열일곱 건이 늘어나서 서른세 건, 서른네 건, 뭐 서른다섯 건, 주로 이런 삼십 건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거래 건수들을 올해는 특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십일월 말일 기준으로 한번 우리 열네 개 단지 살펴볼까요? 에스케이 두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금액이 또 떨어졌군요. 사억 칠백만 원, 그리고 칠일, 육이 타입이 사억 칠백만 원이고요. 칠일 타입이 사억 구천팔백만 원으로 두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호반 일 차 팔사 타입 두 건 거래가 되었는데 오억 오천 그리고 육억 삼천 거래가 되었는데요. 이 금액이 왜 이렇게 반갑죠? <laughs> 모두 다 너무 높게 올라갔던 작년의 금액들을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어서 금액이 떨어지는 거에 굉장히 실망하다 못해 상실감까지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호반 이 차 거래된 거 없었고요. 호반 삼 차 팔사 타입 한 건 거래됐는데 금액이 오억입니다. 한신더휴 볼까요? 한신더휴 육십팔 타입 한 건, 칠십삼 타입 한 건 해서 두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육십팔 타입은 사억 삼천, 칠십삼 타입은 사억 팔천으로 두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골드클래스 거래 없었고요. 중흥 두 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팔십사 타입만 두 건인데 금액이 사억 오천오백만 원 그리고 오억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한라 일 차 보겠습니다. 한라 일 차 칠일 타입 한 건, 팔십사 타입 한 건인데요. 칠일 타입은 사억 오천, 팔십사 타입은 오억 이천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한라 이 차 팔십사 타입 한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금액은 오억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지 일 차 오구 타입 한 건 거래가 되었는데요. 삼억 구천으로 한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지 이 차 거래 없었고요. 호반 서밋플레이스 한 건 거래가 되었는데 사억 팔천으로 직거래가 되었습니다. 제가 직거래 <laughs> 조심하셔야 된다고 했는데 사억 팔천이 웬 말입니까? 이거는 소명자료 내셔야 될 것 같아요. 직거래 혹시 나오면 소명자료 내야 되니까 준비 그냥 이렇게 좀 단단히 해두고 계시면 언제 나올지 내년 유월달 지나서 나올지 모르겠으나 시간이 지난 다음에 기억하려고 하면 더 힘이 드니까 어떻게 해서 직거래가 되었는지를 근거 자료들을 잘 만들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반 서밋플레이스 씨투 팔십사 타입 한 건 거래되었는데요. 금액이 육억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일월 삼십일 기준으로 십일월 달에 실거래된 현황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전체 열여섯 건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실거래 현황을 알아봤는데요. 요즘 음 제가 시, 이 현장에 있으면서 느끼는 것들은 전세가도 많이 떨어졌고 그리고 거래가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월세 시세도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어, 거래 실종이라고 해도 음, 뭐 어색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월세도 전세도 매매도 거래량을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한 달 한 달을 보내고 있는 실정이죠. 이 배곧 신도시에 입주할 때 아파트들이 가격들이 조금 좋았기 때문에 대출을 많이들 받으셨습니다. 대출을 받아놓은 상태에서 전세 가격이 이제 조금 낮아지면서 전세 금액이 떨어지다 보니까 깡통 전세 언론에서도 많이 나왔잖아요. 너무 걱정들 하셔가지고 전세를 잘 못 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융자 없는 집 위주로 지금 많이 거래를 찾고 있는, 그러니까 많다기보다도 어쩌다 찾는 분들은 융자 없는 집만 이렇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거래가 없어서 그런지 가격들이 많이 지금 조정받고 있는 그런 실정이라는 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빨리 어떤 이런 시장이 사르락 빨리 지나가고 조금 더 안정적인 그런 주택 시장이 오기를 현업에서 종사하고 있는 공인중개사로서 정말 크게 그런 시장이 빨리 오기를 좀 기다려보는 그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을 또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추운데요. 감기 조심하시고 옷 정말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면서 겨울 준비, 날씨도 춥고 마음도 추운데 그래도 마음은 좋은 일들로 기쁜 생각하시고 행복한 일 생각하시면서 따뜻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달에 또 찾아뵐 건데요. 제가 이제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혹시 우리 배곧신도시 이 안에 경매가 나오는 거 혹시 있을까 하고 경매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봤더니, 아, 이거 보이시, 보이시나요? 이렇게 어, 경매 나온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백오, 십이월 일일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네 건의 경매 건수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경매까지 가는 분들의 마음은 얼마나 힘들고 아프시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도 아파트도 하나 들어있더라고요. 서밋 씨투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 회 유찰이 되어서 금액이 사억 사천백만 원으로 지금 최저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나, 어, 일자가 십이월 육일 날, 어, 삼 회, 어, 입찰이 있는데요. 얼마나 금액이 써지면서 낙찰이 될 건지 살짝 궁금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경매 소식도 살짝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그냥 현황 위주로요. 네, 저는 십이월 말일 기준으로 십이월 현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마지막 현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달 뒤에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하게 십이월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